안녕하세요. 가세입니다. 오늘도 수능특강 4강의 4번 문제를 풀이하겠습니다. 자, 요지 문제입니다. 동사 찾아가겠습니다. 자, gives, create 앞에 while이 왔고요. 자, by부터 environment, with부터 others. 자, 개인주의가 장점을 주지만은, 자, it은 지시어인데 개인주의죠. 자, 개인주의는 자, 또한 만듭니다. 약함을. 만약에 절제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과의 관련에 의해서 절제가 되지 않는다면 약함을 만든다는 거죠. 그러한 다른 사람이라는 건 뭐다? 가족, 친구, 사회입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문장에서 토픽이 뭡니까? 핵심어가 개인주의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다면 여기에 있는 주어가 it이죠. 그렇죠? 완벽하게 문장을 만든다면 실질적으로 it is 이렇게 된다면 실질적으로 동사가 moderate 동사가 되고요. 그래서 if가 왔는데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됐죠. 그렇죠? 자, 왜 그러냐면 접속사를 생략을 해야 되지만은 명확한 의미를 주기 위해서 접속사가 생략이 안 된 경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개인주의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도 보시면, 자, lead가 동사면서 to부터 philosophy, of부터 convenience, 그 다음에 큰 괄호가 가야 됩니다. 이 of부터 해서 끝까지 가고, 작은 괄호가 of부터 participation, 그 다음에 of부터 해서 social process까지 가면 됩니다. 자, 순수한 개인주의는 이끕니다. 철학을, 편리한 철학을 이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끕니다. 부족을. 뭐죠? 참여, 그리고 이해, 뭐에 대한요? 시민과 그리고 사회적인 과정에 대한 것을 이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은 이 lack이 다 걸리는 겁니다. 이 부분이. 그렇죠? 자, 그래서 확실하게 순수한 개인주의라서 완전 개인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자, 1번에서 5번까지 개인주의만 찾으면 됩니다. 1번 답이 될 수 있고요. 자, 2번 없고 3번 없고 4번 개인주의, 5번 개인주의. 예, 답은 1, 4, 5 중에 하나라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면 limit 동사, mute 동사, 그 다음에 deprives 동사, is 동사니까 and가 왔고요. is 동사니까 중간에 that이랑 관계대명사가 왔습니다. 그리고 전치사구 이렇게 묶으면 될 것 같죠. 자, this가 나왔다는 것은 앞문장을 받으면서 중요 문장이죠. 자, 이것이 개인적인 성장을 제한하고 또 이것이 mute, 약화시킨다는 거죠. 리더십의 기술과 특징을 얻는 것을 약화시키며 그리고 빼앗는다는 겁니다. 뭘요? 진실한 삶의 그러한 상황들, 문맥들 중에 하나를 빼앗아버리고 그것이 뭐냐면요. 이러한 것이 뭐냐면 현실적인 모델입니다. 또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의 현실적인 모델인 그러한 삶의 진실한 문맥의 하나를 빼앗아버린다는 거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동사가 has와 is가 있으니까 빠진 게 없죠. 그죠? 앞에 가라 하죠. 중간에 없죠. 그죠? 그래서 빠진 게 없, 앞에서 빠졌습니다. 그 다음 뒤에 interact가 동사니까 that이라는 접속사가 왔습니다. 세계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은 이 주어죠. that 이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많이 더 이상 개인적으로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removes 동사죠. 그렇죠? 그 다음에 replace 동사고 and입니다. 전치사가 이런 식으로 with부터 해서 self-interest, 그 다음에 to부터 convenience 되겠죠. 자, 우리의 기술이 어떤 현실을 제거해버렸고, 그리고 대체해버렸다는 겁니다. 그 현실을. 뭐죠? 어떻게? Perception, 뭐 지각이라든지 상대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타고난 어떤 개인적인 이익으로 대체를 했다는 거죠. 종종 우리로 하여금 편리함을 밀어내면서 그쪽으로 우리를 밀치면서. 자, 그 다음에 동사가 look이죠. 그 다음에 give, 그래서 and입니다. 전치사구는 뭐 after world, 그 다음에 on부터 해서 reality, 그 다음 of부터 event. 자, 우리는 세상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중심으로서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과도한 영향력을 줍니다. 현실의 이벤트에 대한. 자, 그 다음에 need가 동사죠. 그 다음에 rotate가 동사니까 이 think 뒤에 접속사 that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fit이 동사니까 how가 왔고요. 자, into부터 position, of부터 해서 rotate around us, into부터 world가 되죠. 자, 우리는 필요로 하다는 거죠. 자, 자리 안에서 움직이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자, 이게 not A but B입니다. 자, 세상이 우리 주위에 돌도록 하는 것, 돌도록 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상에 어울리게끔 하느냐는 것입니다. 동사 또 is죠. 자, 이것이 뭐죠? 그 문맥의 개념이다 하는 거 보니까 답은 어떻게 됩니까? 상호작용이 필요하다 되겠죠. 그렇죠?